어, 어디로 갈 거예요?
응.
나 사 등이야.
아, 형 아까 내 마지막 말 못 들었지?
어, 형을 닮은 것 같아.
아, 거기 있어.
비슷한 걸 듣긴 한 것 같은데.
다 들었네.
그렇네.
내가 그렇다 했지, 새끼야.
아, 다 들은 거야.
아, 몇 미터야, 형?
어, 오백오십.
아까 말했잖아, 병신아.
맨션 가게?
응, 맨션에 가자, 우리.
와르르 맨션.
반발이냐?
우리 그,
양조교통이네.
우리 그 뭐야, 여수 여행 가야 되는데.
지금 이 킹슈이 어디 가려고?
여수?
아, 나중에 한번 가야 된다는 거지?
지금 방송 중이야. 프라이버시는 나중에 얘기하라고.
우리 친한 형하고 같이 여수 가야지.
여기 커트해야지, 이제. 프라이버시라고. 프라이버시.
근데 이- 이걸 왜 프라이버시 생각을 해?
사람,
무슨 뭐 그냥 여행 같은데?
사람 한 명.
형, 그럼 나중에 유럽 여행 가야지도 이거 프라이버시야?
응, 그치. 나는 그런 거 말 절대 안 할 건데. 말봤자 이득 되는 것도 없고. 여기 사람이 있었는데.
나중에 유럽 여행 한번 가봐야지 하면 그거 프라이버시라고 따름?
그냥 토크, 토크, 어?
장난이겠지.
아는 형 만나러 간다는데. <laughs> 나는 그렇게라도 진짜 난 드러난 게 너무 싫거든, 솔직히 말해서.
아는 형님.
김대건,
응?
음, 여기 앞집에 사람.
그거 방송 프로잖아, 미친 새끼야.
아, 그렇네. 어, 나 개못 쓰노. 한 대.
괜찮아, 모두가 그걸 알아.
몇 대? 어디야? 카트네.
올라갔더니 사람을 만나는 이 아이는 도덕책.
카트?
근데 맨션 진짜 작다.
와르르 맨. 아이, 형, 분명 말하지 말고.
형, 뭐 하는 거야?
지금 더 많이 했으면서 뭐 하는 거라고 하고 있는 멋진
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- 그, 형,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말했잖아.
알아.
어색하게. 알면서 지금 나한테 트집 잡은 거냐?
어, 어, 총소리 들린다.
나는 난 형이라 부를 리가 없으니까 헷갈려, 이름이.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. 그래갖고 나는 버퍼링이 걸릴 때가 많아. 나이스.
그냥 버퍼링 안 거치고 그냥 본명 말해.
<laughs>
차라리 버퍼링을 거쳐.
힘들어.
너는 나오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.
맞아.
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?
말하기 전에. 밥 먹기 전에 손은 밥 먹기 전에 손은 씻었나요?
그건 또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형, 거기 올라갈 필요가 있어?
여러분들의 손은 발소리.
오케이, 오케이, 도우러 감.
나도 도로 갈 수가 없어요.
핑 좀, 핑 좀.
멋져, 멋져.
형, 핑 좀.
Watch out!
일 미터.
이게 헤드가 안 맞아.
어, 형님, 형님, 형님.
어, 도와줘요. 누군가가 날 쐈어요. 누군지 모르겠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
우와, 씨, 나 에임.
야, 너는 못 도와줘. 아, 쏘리.
사람 확인 여기에요.
Marked a location.
다 죽였어?
아니, 아직이야.
저 머리 내밀면 죽어요. 어떡하죠?
Watch out!
여기.
형, 내가 다가갈게.
여기 아래쪽 확킬 찍었네.
응, 확실히 찍었어.
뭐야, 왜 연막을까?
형,
여기 담벼락.
Marked a location.
내가 다가갈게.
에, 다가가지 마.
근거리 삼 배, 아, 삼 배 안 해도 되겠다. 근거리.
뒤로 빠진다.
오케이, 봤어? 연사로 내가 죽였어.
와, 야, 미쳤다. 야, 나 니가, 얘, 니가 막시자 연사로 죽이는 거 처음 봐.
물론 캔티드를 쓰긴 했지만, 근데 캔티드로 개 잘 맞췄어, 근데. 그래도. 안 먹어, 저거?
야, 저기 위에 있어?
Watch out!
저건 못 먹나?
저거 먹기.
절벽이라서?
이렇게 잡았니?
티탄, 이렇게 먹었어.
음.
야, 근데 연사 오졌다. 이거 매드무비용으로 하나 잘라놔야지.
Marked a location.
Help.
잠깐만, 시체 좀 먹고.
아니 뭔. 나 헤드 없어. 헤드 한 방 맞으면 죽는다고.
오케이, 그럼 바로 감.
야, 오백 미터인데? 어, 맨션에 사람 있어? 우리가 있던.
이게 막 시가 있어.
아, 다녔습니다. 뭐야, 이거 어떻게 잡았어?
사람 어디, 사람 어디? 핑.
우와, 미친! 아, 이거 나 무조건 쓴다, 영상.
아니, 핑을 찍으라.
여기,
진짜 어떻게
그래서
Marked a
죽였길래 무조건 연사하신데?
핑은?
location.
여기랑 여기도 있고.
Marked a location.
음, 더 있는 건 아니지?
몰라.
봤을 땐 너무 이렇게.
이렇게.
내 집이냐? 분홍색 집?
어?
이 분홍색 집이라는 데가 어딘데?
예.
쟤 분홍색 큰 건물이냐고. 네가 핑 찍은 데가.
몰라, 그쪽이겠지. 정확히 몰라, 나. 그쪽 아니야?
저거랑 저거.
이 평집 아닌가, 저거? 어? 죽었다. Somebody harmony.
어디 있지 근데? 나 사실 어딘지 모르겠거든.
아니 어디서 쏘는지를 알아야 내가 어떻게 살리지.
그러니까 말이야. 저기도 사람이 있어.
Watch out!
삼
일평진 말했으니까 일단은.
근데 어디 갈 수가 없어, 여기. 가기 너무 많아. 기억 갈게, 일단.
아니 그냥 가만히 있어 새끼야.
뭐지? 저거 뭔가 돌 같은데 사람이 보이네.
가만히.
저기 돌에 사람 보인다.
돌 사람 한 명 컷.
Nice.
어, 쟤가 죽여줬다. 딴 쪽 각 얘가.
Nice.
여기 돌은 일단 클리어야 그러면. 여기 돌 쪽 각에서 보이면은 저 집들 중 어딘가.
Get the fuck.
이 쏜 거야? 아, 야 뒤에서 쏜다. 뒤에서 쏜다.
컷.
뒤에서 쏜다. 뒤에서 쏜다.
한 명, 찌, 찌, 컷.
뒤쪽 각, 뒤쪽 각.
애답 컷, 애답 컷.
뒤쪽 각, 뒤쪽 각.
여기 뒤쪽 어디야?
여기 돌.
Watch out!
돌? 확인. 뒤에도 사람 좀 더 있을 텐데. 오, 나이스.
컷.
돌 죽였어?
어.
응.
근데 이번 판은 레전드다.
저기 저쪽 바로 컷이야?
Watch out!
어, 바로 컷, 바로. 어, 사람 확인. 여기.
아, 그래.
Marked a location.
저기 두 명 뛰어간다, 두 명.
확인.
아, 확인.
어, 이게 먼저?
한 명 기절.
한 명 컷.
다컷, 나이스.
다커 맞아? 여기 잡은 거 맞아, 여기?
Marked a location.
어 잡았어. 내가 마지막 헤드샷으로 죽임.
나이스. 라스트 투다, 이제.
어, 너무 달달하누.
어, 사람 확인.
핑. 바로.
여기.
Marked a location.
두 명.
한 명 기절.
한 명 한 대, 어.
오케이 컷.
나이스!